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다. 지난주에 우리가 나눈 말씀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내 인생은 내가 시작한 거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셨고요. 내 마음대로 내 인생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의견을 묻지도 않으시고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은 나를, 인생을 종지부를 찍으실 수 있는, 즉 철저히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거저받은 선물로 부여받은 인생이 바로 내 인생이라는 거예요. 나만큼, 나에 대하여 하나님만큼 잘하시는 분도 없고 하나님만큼 나의 필요를 가장 온전히 채워주실 수도 있는 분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일을 시작하든지 간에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기도부터 하고 시작하는 것이, 그게 지혜라는 것이죠. 동의하십니까? 네. 내가 10년을 끙끙거려도 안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1초만 도와주시면 되는 수가 있죠. 안 그래요? 저는 그런 걸 경험을 해봤으니까요. 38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어요. 38년 동안 있어. 해도 아무런 일도 안 일어났어요. 하지만 예수님 한번 딱 만나니까 그 자리에서 완전히 완쾌됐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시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뭔가 시작하려면 기도부터 해라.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도 다음엔 뭘 할까? 예, 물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방향을 인도해 주실 것 틀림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반적으로 기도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본을 갖추는 거지요. 기초를 세우는 겁니다. 세상에 무슨 일이든지 기초가 중요합니다. 기본이 중요합니다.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운동선수는 대성할 수 없죠. 그래서 들썩 부른 나무는 뭐예요? 떡잎부터 알아본다 그랬어요. 다 기본기가 돼 있는 사람은 지금 당장은 실력이 없는 것 같아도 저놈은 될 만한 놈이다. 보이거든요. 기본적인 인격과 성품이 안 된 사람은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요, 졸부되면 돈 있으면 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회장되고 사장되고 다 할 수 있었어요. 옛날에 힘만 있으면 내려 눌렀으면 됐어요. 근데 요즘은 세상이 참 많이 달라졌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 대한항공 부사장이 감옥에 갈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아버지 닮아서 그렇다고. 성격이요? 아니, 난 남의 집안 얘기하는 거 좀 미안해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땅콩 하나 때문에 감옥에 가다니. 이게 참 기가 막힐 노릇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자신의 인품. 이걸 평소에 다듬지 않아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아주 그 메시지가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뭐예요? 기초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기초를 반석 위에 세운 집이 어떤 비바람에도 끄떡없는 것처럼 기본이 되어 있는 인생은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지. 하지만 거꾸로 기초를 모래 위에 세운 집이 쉽게 무너지는 것처럼 기본을 무시하고 겉만 번지르르하게 세운 인생은 잠깐 사이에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가슴 아픈 게 땅콩 하나에 징역살이 10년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이 소문들은 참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장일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기초를 든든히 세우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지만 기초를 무시하고 겉모습에만 신경을 쓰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는 바로 이겁니다. 내 인생의 기초를 다시 한번 확인해봐라. 너는 내 인생을 어디에다 세웠느냐? 돈이면 전부 다 거기에다 세웠느냐? 아니면 힘 가진 사람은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런 잘못된 생각에 세웠느냐? 너의 가치관은 무엇이냐? 무엇에 네 인생을 세워놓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흔들리지 않는 기초 두 가지 오늘 본문에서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듣는 거지요. 잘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알 만큼 안다고 남의 충고를 듣지 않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나 다 알아. 네가 말 안 해도 다 알아. 그리고 남의 말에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온 세상을 지혜를 다 터득하고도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신이 온 세상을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도 없겠거니와 또 그렇게 안다고 해서 교만하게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사람, 참 어리석은 사람이 아닐 수 없단 말이죠. 진정 지혜로운 사람은요, 아이의 말 들으면서 지혜를 깨우치지요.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요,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 귀에도 듣지 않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잘 못하는 학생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잘 듣는가, 잘 못 듣는가의 차이입니다. 학교 선생을 하면서 경험한 게 바로 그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국어 시간에 영어책 펴놓고 공부하고 영어 시간에 수학책 펴놓고 공부합니다. 물론 학교 선생님 중에 실력 없는 선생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그래도 학생이 자습해서 배우는 그 정보의 양보다 한 시간에 3배 내지 4배는 더 요약해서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바로 선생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잘 안 듣고 지가 보충하겠다 그러는 사람 영락 없어요. 이 공부 잘 못해요. 왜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결혼한 부부가 어려움을 겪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요. 안 들어요. 지 고집만 고집이니까 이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다 바로 이 의사소통의 부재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소통이 잘 안 돼요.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성숙하기를 원하세요? 잘 듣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입을 한 개 만드신 하나님이 왜 귀는 두 개 만드셨을까요? 예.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두 배로 들으라는 말이에요. 가르침이 아닐까. 믿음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은 어디에서 나와요? 들음에서 나며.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이죠. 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이 없을까? 잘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주의 깊게 잘 듣지 않으니까요. 건성으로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에도 하나님의 섭리와 그 뜻은 잘 오해할 때가 많아요. 교회에 대하여 오해하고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오해하고요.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에 대하여 오해해요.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 성경을 재해석하면서 제 고집대로 믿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이 비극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산다고 그러면서 사실은 곰곰이 따져보면 유교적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이 우리 한국 교회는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죽 답답했으면 어떤 사람이 공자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라는 책을 썼을까요? 예수 잘 믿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봉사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람의 머릿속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공자의 가치관이 숨어 있어요. 예?
전통 소중한 겁니다. 거기서 우리가 익히고 배워야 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통을 재해석하는 것은 바로 성경 말씀의 빛으로 봐야지. 공자님 말씀으로 성경을 해석해서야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많은 교회 일꾼들이 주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아서, 그리고 읽지 않아서, 공부하지 않아서, 큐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바로 해석하지 못하고, 그래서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고 일하기는 하는데 오히려 교회를 세우기보다는 허물 때가 훨씬 더 많더라는 거예요. 어떤 경영인이 쓴 책에 보니까 자기 일선에 있을 때에 자기 부하 직원들을 분류를 했는데 네 종류로 부하 직원들을 분류를 했다고 해요. 뭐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주 재밌게 이름을 붙였어요. 똑부, 똑개, 멍부, 멍개. 똑부는 뭐예요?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 똑개는 똑똑하지만 게으른 사람. 세 번째 멍부는 멍청한데 부지런한 사람. 네 번째는 멍청하면서도 게으른 사람. 근데 이 양반의 결론이 참 재미있어요. 이 네 직원 중에서 제일 골치 아픈 사람 누굴까? 맨 끝에요? 아니야. 멍청하면서도 부지런한 사람이 이게 제일 골치 아프대요. 아, 멍청하면 가만히만 있으면 괜찮은데 남들이 기껏 잘해놓은 거 너무 부지런히 하다가 보니까 다 망쳐버리는 거예요. 머리가 모자라면 가만히 있으면 방해는 안 되죠. 자기 얘기한다고 속 상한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한 채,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모른 채 교회에서 일을 너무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은혜롭기보다는 너무 시끄러워져요. 네? 그러니까 너무 부지런하게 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뭔고 하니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아시는 거예요. 교회를 향하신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차라리 교회에서 그냥 쉬는 게 나아. 잘 쳐다보고 박수만 잘 쳐주면 한몫하는 거예요. 주의 깊게 듣는 것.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첩경이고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지름길입니다. 들음에는 세 가지 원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듣는 만큼 자란다는 거지요. 듣는 만큼 알게 되고 아는 만큼 신앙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왜 교회 안에서 여자들은 믿음이 커가는데 남자들은 믿음이 크지를 않을까?
왜 그런지 아세요? 예, 남자가 여자보다 멍청해서요? 여자는 좀 똑똑해서요? 그렇지 않습니다. 듣는 양 때문에요. 여자들은 권찰에도 나오고 전도 폭발도 하고 새벽기도도 하고 저녁에 쉼예배도 나오고 일주일에도 듣는 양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잊어먹어도 까먹어도 자꾸 들어와요. 근데 남자들은 사업한다고 막 사방으로 돌아다니다가 보니까 겨우 일주일에 주일 낮 예배 한 번밖에는 이 설교 30분 듣는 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10년 전에 신앙적 질문했던 거, 신학적 질문했던 거 아직도 10년 후에도 똑같은 질문하고 있어요. 하나도 성숙하지가 않았어. 남성 동지 여러분 용서하시고 들으십시오. 50대 여성 성경 공부반과 50대 남성 성경 공부반 비교해봤어요. 여성 성경 공부반 대학교, 여기는 유치원이에요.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하고 자기 질문의 핵심을 잘 집어내지 못해요. 왜? 성경을 모르니까. 모르니까. 남자들이 덜 똑똑해서? 아니요. 대학 다닐 때 공부 열심히 잘했거든요. 철학이나 뭐 역사나 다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성경의 깊이에 대해서는 시간이 없었어요. 교회에 대하여 잘 몰라요. 들은 만큼 커갑니다. 실력은 연습량에 비례합니다. 들음의 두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꾸준히 자주 자주 들으라는 거지요. 믿음이 들은 양에 비례한다고 해서 폭식은 하나도 도움이 될 게 못 됩니다. 하루에 1시간씩 70일을 영어 공부하는 것과 한 3, 4일 동안에 70시간을 영어 공부하는 것과 결과는 뻔하잖아요. 예? 우리가 학생 때 당일치기 많이 해보셨죠? 저도 많이 해봤어요. 그 시험 보는 전날, 그 다음날 시험 공부를 해요. 왜? 그 전에 해놓으면 잊어먹을까 봐. 전날 저녁에 막 외워요. 그리고 수험장에 가고 시험 시간에 다 새까맣게 써요. 야, 유식해졌어. 근데 수험장에서 딱 나오는 순간 백지야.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지식이나. 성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단 10분, 20분이라도 말씀을 펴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더욱 잘 성숙해 갑니다. 기도원이나 뭐 이런데 무슨 세미나를 찾아다니려고 애쓰지 말고 평소의 시간들을 떼어 큐티하고 말씀 묵상하고 주님을 만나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 반복해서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망각이라고 하는 기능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어떻게 보면요. 지난 실패, 아픔, 쓰라림 이런 것들은 잊어먹어야 미래를, 내일을 향해 달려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결정적인 것, 정말 중요한 것도 잊어먹는 것은 아픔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반복해야 합니다. 똑같은 말을 듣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일수록 반복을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복하는 것에 지루해하지 마십시오. 위대한 것은 언제나 반복을 통해서 만들어져 가는 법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기적처럼 보이는 일이 장인들에게는 반복의 땀방울 때문에 기적처럼 행동할 수 있는 것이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그래가지고는 기적이 안 일어나요. 10,000번 하고 10만 번, 100만 번을 반복할 때 인간이 할 수 있는 능력을 초월해서 장인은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법이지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실력이란 어디서 와요? 머리 좋은 데서 오는 게 아니에요. 재주도 아니에요. 반복에서 옵니다. 반복에서 와요. 반복해서 말씀을 들으십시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반복해서 통독을 계속해 보십시오. 제가 한문을 배울 때 한문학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 무슨 말씀이냐면 사실 한문의 원문장은 쉼표도 없고 마침표도 없습니다. 어디서 끊는지 어디서 이어가는지 잘 몰라요. 지금은 한문책들을 이렇게 편집을 할 때 다 쉼표, 뭐 마침표 이런 거 찍어가지고 나오지만 옛날 원전 같은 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말 뜻을 알고 있는 사람하고 모르고 있는 사람하고는 얼마나 얘가 알고 있는지 알아요. 왜? 끊어야 할 때서 끊고 읽는 사람은 알고 있는 거고 생뚱맞게 중간에서 끊는 사람은 그건 뜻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한문학 교수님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만독이면 탁소리가 무릎팍에서 난다. 무슨 말인지 몰라도 10,000번만 읽으면 무릎팍에서 탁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참 무식하게 가르쳤지만 그러나 그것이 진리일 수도 있다는 생각해봐요.
예배하고 또 예배하십시오. 기도하고 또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듣고 또 들으십시오. 같은 말에 불평하지 마십시오. 같은 말을 여러 번 듣는 거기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습니다. 저녁 쉼 예배, 지금 이제 3년 지나고요, 4년 들어섰습니다. 근데 이제야 제가 쉼 예배가 무엇인지를 느낍니다. 쉼 예배 속에서 감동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의지합니다. 한두 번 해보고 뭐 이게 뭐야? 그 사람은 영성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쩌면 평생 하고도 잘 모르겠다. 그게 신비가 아닐까요? 자, 흔들리지 않는 인생의 두 번째 기초 반석은 바로 들은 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행하는 자는, 실천하는 사람은, 말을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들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누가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의인 줄 알았으면 그 의를 행하는 사람입니다. 누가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행하지 않으면 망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뜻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행하지 않아서 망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이지. 그러니까 지혜와 어리석음의 차이는 지식의 정보의 양의 차이가 아닙니다. 실천의 차이입니다. 참된 지식은 단순한 머리로 이해된 지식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하면서 행동하면서 배운 지식입니다. 이런 지식을 가리켜서 우리는 지혜라고 말합니다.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은 참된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는 얼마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쓰레기 같은 지식, 정보들을 취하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머리를 어렵게 만들어가는지 몰라요. 근데 정작 중요한 지식, 중요한 지혜를 배워놓고는 그것을 실천하지 않아서 비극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미국의 로버트 팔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재미있는 조그만 소책자를 하나 썼죠. 그 책 제목이 바로 이런 것이죠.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이미 유치원에서 다 배웠다. 아주 조그만 책이에요. 그 책 속에서 팔검은 이렇게 씁니다. 유치원에서 나는 다른 아이를 때리면 못 써요. 장난감은 한 번 사용하고는 제자리에 놓아요. 남의 것을 빼앗으면 안 돼요. 내 것은 남과 함께 사이좋게 나누어 쓰세요. 고운 말을 쓰세요. 엄마에게 거짓말하면 안 돼요. 라고 배웠다. 우리가 이대로만 산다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울까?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다 아는 건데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하니까. 소설가 마크 트웨인도 이렇게 표현을 했지요. 성경에서 나를 괴롭히는 글은 내가 그 뜻을 해석할 수 없는 어려운 구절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너무 쉬운 명령, 그러나 실천하지 않은 명령들이 나를 괴롭힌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은요, 실천하지도 않으면서 성경의 토론부터 해요. 신학적 토론부터. 그리고 삶은 하나도 바뀌지 않아요. 토론할 필요 없어요. 공부해서 뭐 해요? 아느냐 모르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알고 있는 그것을 얼마나 실천하고 있느냐, 그것이 문제일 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줄여볼까요? 우리 인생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 두 가지. 잘 듣고 들은 말씀 깨달은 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머리에만 꽉 차 있는 지식은 우리를 기만합니다. 이웃을 괴롭힙니다. 율법주의에 빠지게 합니다. 2000년 전에 바리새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요. 오늘날도 얼마나 한국 교회의 성도들 중에 말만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머릿속에 든 건 많아요. 남을 비판하고 정죄는 잘하는데 그런데 자기는 안 살아요. 실천하는 사람들만이 자신의 인생을 부요하게 하고 남도 행복하게 만들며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날 교회에서 여러 명의 학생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올 여름 신앙수련의 주제를 어떻게 정할까 하고 의논하다가 결국 멋진 주제를 생각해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깨끗게 하소서. 자, 그 주제를 정하고는 모임을 마치고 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돌아간 자리에는 그들이 먹다 버린 아이스크림 껍데기가 뒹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앉았던 의자는 곳곳에 널려 있고 누가 신었는지 슬리퍼 한 짝은 이쪽에 한 짝은 저쪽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구석에 있는 쓰레기통에는 쓰레기가 넘쳐서 바닥에 쌓였습니다. 그날 밤 그 방에는 또 다른 회의가 모였는데 바로 그 쓰레기들의 회의였다고 합니다. 그들이 의논한 주제는 이것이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깨끗게 할까?
밤새워 토론하면 뭐합니까? 백날을 회의하면 뭐해요? 자기가 머물다가 떠난 자리 하나 치우지 않으면서 주여 우리를 깨끗게 하소서 주제만 정하면 뭐가 달라지는 겁니까? 아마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이놈들아, 내가 버린 쓰레기부터 좀 치워라. 자신에게 주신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값지게 사용하려고 몸부림치고 했었던 미국의 유명한 백화점 왕 존 와나메이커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한평생의 신앙생활의 신조를 세 마디로 정리했다고 합니다. T자가 들어가는 세 단어입니다. 첫째는 think. 무슨 일을 하든지 덤벙대고 할 게 아니라 잘 생각해보자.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정말 이것이 나 혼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는 길인가? Think, 첫 번째. 두 번째, try. 생각해봤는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모든 사람이 행복한 길이라면 그러면 두말할 것 없이 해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알면서도 그냥 앉아가지고 세월만 낭비하는 맥베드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아요. 해보자는 거예요. 되든지 안 되든지 해보자는 거예요. Try. 세 번째는 trust in God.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는 능력이 모자라도 그분이 도와주시면 할 수 있다는 것이요. Think, try, trust in God. 이것은 존 와나메이커요, 한 사람의 인생의 신조이기도 하지만 오늘 이 2015년 한 해 동안에 우리의 동숭교회 성도님들이 마음판에 새기고 뛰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기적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서 일하십시오. 덤벙대고 하지 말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이 들거든 되고 안 되고는 둘째 쳐놓고 무조건 try 해보십시오. 그리고 trust in God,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글 하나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억지로라도 해보세요. 억지로라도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습니다. 좋은 일은 대부분 억지로 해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공부하기가 꼭 하기가 좋아서 합니까? 해야 하니까 억지로라도 하는 것입니다. 군대가 좋아서 갑니까? 나라를 지키고 자유를 유지해야 하기에 억지로라도 가는 것입니다. 훈련이 즐거워서 합니까? 유사시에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하기에 힘들어도 억지로 하는 것입니다. 약이 좋아서 먹습니까? 병이 낫기 위해 억지로라도 먹는 것입니다. 수술이 좋아서 합니까? 생명을 살려야 하기에 힘들어도 하는 것입니다.
하기 싫어 꾀가 나는 일들이 있습니까? 자꾸 미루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까? 억지로라도 해보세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일단 시작하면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팔을 걷어붙이고 외쳐보세요. 파이팅! 저는 이 마지막 문장이 참 신나요. 자, 팔을 걷어붙이고 외쳐보세요. 이야, 2부 예배에서는 콱 나왔는데 이 3부 예배는 아직도 무슨 뜻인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을 걷어붙이고 외쳐보세요. 파이팅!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진실로 저희에게 잘 듣는 귀, 듣는 열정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도록 듣는 만큼 잘하고 듣는 만큼 지혜롭고 듣는 만큼 성숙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들은 말씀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 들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온전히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끈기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